자, 6학년 어린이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여러분들하고 온라인상에서 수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책에 이 38페이지를 보세요. 38페이지. 1학기 때 배우지 못했던 풍선이란 노래를 여러분과 함께 공부하고자 합니다. 자, 이 노래는 대중가요입니다. 그래서 동방신기라는 이 남성 그룹이 불렀던 대중가요를 교과서에 이렇게 제시했습니다. 자, 그러면 이 노래를 이 시간에 불러보고 리코더로도 연주해보고 그 다음에 신체를 표현한 리듬까지 하는 걸로 해서 이 시간 수업을 진행하겠습니다. 그래서 어린 시절에 이런 풍선 타고 날아가는 꿈도 꾸고 이런 어린 시절에 아름다웠던 그 시절을 표현한 노래입니다. 들어보겠습니다. 노래를.
지나가버린 어린 시절에 풍선을 타고 날아가는 예쁜 꿈도 꾸었지. 노란 풍선이 하늘을 날며 내 마음에도 아름다운 기억들이 생각나. 내 어릴 적 꿈은 노란 풍선을 타고 하늘 높이 나르는 사람. 내 조그만 꿈을 잊어버리고 살던 내가 너무 커버렸을 때, 하지만 외로울 땐 아이처럼 뛰어놀고 싶어. 조그만 야외 꿈들을 풍선에 가득 싣고 지나가버린 어린 시절에 풍선을 타고 날아가는 예쁜 꿈도 꾸었지.
네, 잘 그렇지요? 자, 그러면 이 노래는 바장조의 노래이기 때문에 계이름으로 부를 때는 솔파미레도, 솔파미레도 이렇게 계이름을 읽어야 됩니다. 그런데 이 노래를 계이름으로 부르지 않고 리코더로 연주를 할 때는 도, 시 플랫, 라, 솔, 파 이렇게 연주를 해야 되는 것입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은 지금부터 리코더를 연습을 한 다음에 이 노래에 맞춰서 리코더로 한번 연주를 해보겠습니다. 자, 먼저 노래를 불러봅시다. 지나가버린 어린 시절 같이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노래를 불러봅시다.
지나가버린 어린 시절에 풍선을 타고 날아다닌 예쁜 꿈도 꾸었지. 노란 풍선이 하늘을 날며 해가 뜨고 아름다운 기억들이 생각나. 내 어릴 적 꿈에 노란 풍선을 타고 하늘 높이 나르는 사람. 그 추억의 꿈에 잊어버리고 살던 내가 너무 커버렸을 때면 하지만 외로울 땐 바람처럼 뛰어놀고 싶어. 조그만 나의 꿈들을 가슴에 가득 싣고 지나가버린 어린 시절에 풍선을 타고 날아다닌 예쁜 꿈도 꾸었지.
예, 노래가 도돌이표가 많이 있죠. 그래서 이 노래는 다카포와 피네가 들어있습니다. 자, 그럼 연주 순서를 한번 살펴볼까요? 먼저 지나가버린 어린 시절엔 하고 꿈도 꾸었지 하고 다시 도돌이 갑니다. 그래서 2절로 가는 거예요. 노란 풍선이 아름다운 기억이 생각나 한 다음에 어디로 갑니까? 내 어린 시절 꿈으로 넘어가. 그래서 노란 풍선 타고 하늘 높이 나르던 사람 하고는 다시 또 도돌이 그 조그만 꿈을 하고 커버렸을 때하고 2번으로 넘어가는 겁니다. 하지만 가서 맨 뒤에 가면 da capo al fine 하고 써져 있죠. 이탈리아 말입니다. 거기 설명이 나와 있습니다. 처음으로 돌아가서 다시 반복해서 fine에서 끝난다. 그래서 여기서 맨 처음으로 돌아갑니다. Da capo. 그 다음에 가서 1절로 부르는 겁니다. 지나가버린 어린 시절엔 풍선을 타고 날아가는 꿈도 꾸었지 하고 거기서 끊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그 fine 하고 써져 있죠. 그 위에 또 겹세로줄 위에 이 표시가 있죠. 이것은 느림표가 아니에요. 겹세로줄 위에 있는 이 표시는 끝을 의미하는 거예요. 끝. 그래서 여기서 끝을 내라 그 말입니다. 그래서 끝날 것 같지 않은데 꾸었지 하고 딱 끊어버리죠. 상당히 특이하게 곡을 끝맺음을 해놓은 케이스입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리코더를 연습한 다음에 노래에 맞춰서 리코더를 한번 연주를 해보세요. 그래서 도, 시 플랫, 라, 솔, 파 이렇게 부르면 되는 겁니다. 자, 연습하세요. 자, 노래에 맞춰서 같이 리코더로 연주합시다. 시작!
지나가버린 어린 시절에 풍선을 타고 날아다니는 꿈도 꾸었지. 노란 풍선이 하늘을 날며 해가 들고 아름다운 기억들이 생각나. 내 어린 꿈에 노란 풍선을 타고 하늘 높이 나르는 사람, 그 조그만 꿈을 잊어버리고서도 내가 너무 커버렸을 때, 하지만 외로울 때 아이처럼 뛰어놀고 싶어. 조그만 나의 꿈을 완성하고 싶어. 지나가버린 어린 시절에 풍선을 타고 날아가는 예쁜 꿈도 꾸었지.
네, 이렇게 해서 끝나는 겁니다. 자, 상당히 경쾌하고 재밌는 노래였죠. 자, 그러면 오른쪽에 교과서에 나와 있습니다. 다음 리듬을 신체악기로 연주해보자. 손뼉, 무릎, 그 다음에 발구르기 이렇게 표현되어 있습니다. 먼저 손뼉 리듬 한번 봐볼까요? 손뼉 리듬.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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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둘, 셋, 자. 그래서 손뼉으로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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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이렇게 하라고 말입니다. 자, 그 다음에 무릎치기. 뭐 쉬고 짠, 쉬고 짠, 쉬고 따, 쉬고 짠. 그래서 으따, 으따, 으따다, 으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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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쉬고 딴, 딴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무릎으로 표현할 때 표현하고, 그다음에 발로 이렇게 발구르기로. 자, 발구르기 하는 것은 하나, 따한, 따따, 따, 딴, 따 이렇게. 자, 발구르기 해보세요. 따한, 따따, 딴, 딴, 따 이렇게. 그 다음에 또 따한, 따따, 따한, 따따, 딴. 그래서 따한, 따, 따 이렇게 표현해라 그 말입니다. 자, 그러면은 마지막으로 노래하면서 이 손뼉 리듬, 또 저 무릎 리듬, 발 구르는 리듬 이걸 번갈아 가면서 치면서 여러분들이 노래 한번 불러보고 이 시간 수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 같이 손뼉 리듬, 무릎 리듬, 발 구르기 리듬 보면서 교대해 가면서 치면서 노래 한번 불러보고 마치겠습니다. 자, 준비.
지나가버린 어린 시절에 풍선을 타고 날아가는 예쁜 꿈도 꾸었지. 노란 풍선이 하늘을 날면 내 마음에도 아름다운 기억들이 생각나. 내 어릴 적 꿈을 노란 풍선을 타고 하늘 높이 나르는 사람.
자, 계속하세요.
그 조그만 꿈을 잊어버리고 살던 내가 너무 어렸을 때 하지만 새로운 때 아이처럼 뛰어놀고 싶어. 조그만 나의 꿈들 풍선을 타고 싶어. 지나가버린 어린 시절에 풍선을 타고 날아다닐 기쁜 꿈도 꾸었지.
예, 수고하셨습니다. 여러분들 또 노래도 올려놓을 테니까 감상도 하면서 이 시간 수업을 하기 바랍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